다 아는 거니까. 예, 아무튼 동학이 우리가 발달돼서 우리 3.1운동까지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바로 이 2대 해월 최시형 선생님께서 원주를 근거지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최보딸이라고도 했죠. 네, 하다가 저쪽 호저 고산리 쪽에서 피체를 당했대요. 예, 우리 관군에게 피체당해서 결국 이제 돌아가셨는데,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평등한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우리 선각자들이 많이 있었다. 그게 동학의 중심이었다. 그 중에 원주가 또 이렇게 해월 선생님을 모시고 있었다 하는 얘기를 잠시 들었습니다. 자, 네네, 예. 자, 그래서 이어서 바로 이 동학을 이렇게 전수받아서 동학의 사상을 받아서 우리 또 이런 민초들이 맞아 뭐야 우리 있잖아요. 동학 정신을 이어받아서 했던 그런 무예가 있습니다. 우리 택견 우리 민족 무예를 여러분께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맞이해 주시죠. 여러분, 하나, 둘, 셋, 부탁해요. 예. 아이고, 늠름하다. 얼씨구. 어이.
파이팅!
차렷! 어이.
경례!
박수!
첫 두단 섞어라!
박수!
멋있다! 잘한다! 잘한다! 멋있다!
우와.
잘한다. 괜찮아! 괜찮아! 잘한다!
와! 와! 잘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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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네. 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나를 아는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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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잘한다! 와!
나 이제부터 진짜 변한다.
와! 야! 와! 와, 잘한다! 와! 와!
와, 진짜 잘한다. 와! 뭐야, 끝이야? 앵콜! 앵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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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유,
잘한다!
아유, 우리 관장님이 굉장히 바쁘셔서 직접 우리 제자분들을 모시고 오지 못했는데 굉장히 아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여기 류판이 다 그냥 날아가 버렸어. 자, 여러분, 이분들은 바로.